참 예수님, 오늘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그 대축일이고 또 정하상 바오로 대축일인데, 오늘이 <clears throat> 성신부님 그 본명이 대건 안드레아예요. 제 날에 오신 거예요, 그냥. 예. 하여튼 우리 김안드레아 신부님 참 우리 사제들에게는 큰 표양이고, 또 한국 우리 천주교의 역사에서 또 큰 기초를 낳아주신 분이죠. 그래서 성직자들에게는 수호자가 되시고 우리 교회는 자랑이 되는 겁니다. 또 우리가 우리 주보이신 하상 바오로 또 오늘 성인께서도 참 여러 성인들이 있으시지만 한국 천주교회를 위해서 또 북경과 또 로마, 바티칸 또 거기다 몇 차례 또 요청을 하고 해서 조선 교구를 그 외방 선교 거기에 관할로 해서 허락을 맡은 거, 그것도 큰 업적이죠. 또 사제들을 위해서 또 북경을 왔다 갔다 한 지도 8차례, 9차례라 그러죠. 그 먼 거리를 그렇게 마다 않고 다닌 것은 우리 교회를 사랑해서입니다. 그리고 또 장래의 사제들을 또 그렇게 배려해서 김안드레아 또 최양업, 최방제, 그래서 이 세 소년을 또 천거해서 또 마카오로 갈 수 있도록 해준 모든 것은 우리의 주보이신 하상 바오로 성인의 큰 업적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많은 그 무명의 순교자들, 또 103위 성인 124분, 윤치중 외에 124분 복자를 우리가 갖게 된 거는 그 많은 분들 중에서 적은 숫자이지만 그래도 공식적으로 밝혀진 그런 성인 성녀들의 복자들에 대한 우리의 자부심도 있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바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 가톨릭의 신앙이지만 더 나아가서는 한국 천주교의 이런 순교의 역사의 후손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유교가 뿌리 깊었던 조선의 그런 속에서 이벽이라는 분이 실학자로서 그분이 서학을 이제 연구하고 또 거기에 권철신과 정약전 이 분들과 여러 학자들이 이제 이 서학을 공부하다가 또 여러 가지 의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승훈 베드로가 자기 아버지의 북경 그 사절로 가면서 그 편에 가서 그라몽 신부라는 분을 이제 만나서 교리를 배우고 한국 천주교의 최초의 그런 그리스도 신자가 되죠. 이 베드로라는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돌아와서 그가 돌아올 때 이제 마테오 리치가 쓴 천주실의를 중심으로 하고 또 기하 원본, 또 상본, 망원경 등을, 그러니까 유럽의 첫 번째 그런 문화를 우리에게 들여온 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벽을 중심으로 해서 더 실질적인 공부를 했고 또 그것이 바로 학문이 아니라 신앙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놀라운 일은 바로 얼마 안 되고 연구를 하고 공부했던 그것들이 바로 우리의 놀라운 신앙으로 연결되었다는 것은 참 우리 그리스도교의 놀라운 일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박해를 받고 또 억압을 받았던 초대 우리 사도들과 소수의 그리스도인들, 얼마나 그들은 천덕꾸러기예요. 또 그들에겐 신앙이 없고 믿음이 없고 구원이 없다고 단죄를 받았던 그런 얌니아 공회에서도 천거했지만 그리스도교인들은 천덕꾸러기였습니다. 시작부터 예수님의 십자가가 그랬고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이 그랬고요. 그래서 그들이 소아시아로 나갈 수 있었던 발판은 얼마 안 되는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이 불붙어 가지고 이렇게 박해에도 불구하고 또 유대인들의 그런 학대와 또 여러 가지 미움에도 불구하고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 참 신앙에, 우리가 신앙의 신비라고 그러지만 신앙은 놀라운 힘을 갖고 있어요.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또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세상의 어떠한 세력으로도 무너뜨릴 수가 없다라는 반석 위의 교회가 이러한 순교를 극복하고 나갈 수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자기들만의 그런 종교가 그 땅에서 이룩해야 되는데 바로 새 부대의 새 포도주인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두려웠던 거예요. 폭발적으로 늘어난 숫자를 감당할 수 없었던 거예요. 처음에는 예수님을 죽이고 제자들을 학대하고 그들을 죽이면 되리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불같이 일어나는 그리스도교 신자들을 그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들은 그들이 잘 읽었던 히브리 성서의 septuaginta라고 해서 70인역을 그들도 읽었어요. 특히 알렉산드리아를 중심으로 해서 번역했던 그 번역이 기원전 3세기부터 2세기에 쓰여졌거든요. 그들이 초대교회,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 갈 곳이 없으니까 처음에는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에 모여서 같이 그 성경을 읽었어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바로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같이 성경을 읽는 자체도 싫으니까, 그래서 얌니아 공회에서 그토록 자기들의 애지중지 읽었던 70인역 septuaginta 희랍어 그리스도본을 성경 아닌 것으로, 거기에 첨부된 것은 아닌 것으로 해서 히브리어 쓰여진 것만 그들이 성경으로 인정하는 바람에 성경까지도 버릴 정도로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소수였지만 팽창하고 또 소아시아로 또 유럽으로 나갔던 겁니다. 세계 지도에서도 이름이 없는 그러한 조선이라는 그런 나라에 그것도 북경을 통해서 서적을 통해서 연구하던 그들이 신앙의 불이 붙어서 놀라운 순교자들로 이어졌다는 것은 동서고금의 교회 역사에서도 있을 수가 없는 우리 한국 천주교의 독특한 그러한 자부심이고 또 특별한 은총이라고 하겠습니다. 말로는 우리가 다 얼마가 순교했는지 모르지만 무명 신자까지 하면 대략 만여 명 내외라 그러는데 그 숫자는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벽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이루었던 것이 차차 신앙으로 나갔고, 그래서 정약전, 정하상 이 집안을 통해서 이어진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정하상 바오로는 역관을 지원해서 거기서 북경과 또 북경의 교구청과 연결해서 주문모 신부님이 돌아가시고, 그리고 자기가 있는 모든 걸 다해서 한국 천주교를 애쓰신 모습은 눈물겨워요. 우리는 그러한 주보를 모신 것을 자비심을 가져야 됩니다. 오히려 김안드레아 신부님은 얼마 못하셨어요. 그래서 짧은 사제생활 1년을 하셨지만, 그러나 그분이 그 어릴 때부터의 신앙과 또 그런 어떤 성소의 꿈을 갖고 또 부모님을 다 잃고 그런 우리 천주교의 아주 큰 고통의 상처에 중심에서 순교 역사를 이끌어왔던 김안드레아 신부님은 잘 알지만 새남터에서 돌아가시기까지 당당하게, 그리고 그리스도의 그러한 사랑에서 누구를 떼어놓을 수 있겠는가, 우리를 떼어놓을 수 있겠는가라는 사도 바울의 그런 복음, 그런 서간을 그대로 실천하신 분이 또한 김안드레아 신부님이십니다. 때로 김안드레아 신부님을 또 정말 주보로 모시고 사는 저희 사제들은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그분은 오로지 하느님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교우들을 위해서 모든 걸 바치셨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는 부끄럽고 또 김안드레아 신부님께 전구를 해요. 도와주시도록, 정말 사제로서 잘 살 수 있도록. 오늘 우리는 김안드레아 신부님 또 정하상 바오를 중심으로 해서 정말 이분들이 살아오셨던 그런 삶을 되새기고, 우리 이민사에서 가장 문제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자유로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누가 칼을 갖다가 해서 죽입니까? 신앙생활 기도한다고 누가 우리를 박해합니까? 가장 큰 문제는 우리 자신의 자유로움입니다. 우리 자신의 가치예요. 우리에게는 피로 순교할 수 있는 영광이 주어지진 않지만 우리에게는 바로 무엇과 싸워야 되겠는가? 그것은 내가 세속주의와 싸워야 됩니다. 내가 자유롭고 내가 모든 세상의 모든 것이 좋은 나라에서 또 자본주의의 혜택을 받고 또 개인주의의 그런 것을 받다 보니까 신앙보다는 세상이 더 좋은 거예요. 세상이 하는 대로 따라하고 살면은 그 기쁨이 있어서 우리에게 유혹을 못 가요. 하느님을, 세상을 둘 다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말로는 우리 하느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나눠야 된다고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자본주의가 주는, 또 개인주의가 주는, 또 여기 이곳에 주는 자유로움 때문에 우리 또 세상을 섬기려고 해요. 세상이 좋다는 건 다 또 해보고 싶은 거예요. 우리의 갈등은 바로 세상과 하느님을 놓고 우리가 둘 다 섬기려고 하는, 그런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느님이냐 재물이냐 세상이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우리가 순교해야 되는 건 뭐예요? 순교의 정신으로 살지 않으면 우리는 세상을 뿌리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너무 좋거든요. 세상의 재물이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자본주의에서 돈이면 다 되잖아요. 근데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행복을 다 줄까요? 아닌데도 우리 신앙인들 말로는 그러면서도 좋은 직업, 좋은 잡, 또 좋은 페이, 그리고 또 좋은 집, 자동차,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걸 좋은 걸 누리고 싶은 우리의 그것이 죄는 아니죠. 잘못은 아닙니다. 그러나 세상에 너무 우리가 거기에 빠져들다 보면 하느님은 뒷전이죠. 조선에서 순교의 칼바람이 우리가 꼽지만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신해, 신유, 기해, 병오, 병인, 박해라는 그 칼바람, 순교의 피바람이 이는 그런 속에서도 우리 교우들은 하나가 될 수 있었어요. 그들이 죄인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은 죄인처럼 오라줄을 매어서 끌려갔어요. 모진 박해를 받고 고통과 또 고문을 받으면서도 그들은 하느님을 배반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대로 하느님을 선택한 사람, 하느님의 사랑을, 하느님의 나라를 선택한 사람들이죠. 우리 가장 무서운 건 뭘까요, 지금은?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에서 그렇게 어렵고 40년 동안 그 아말렉이라든지 미디안이라든지 그 밖에 또 가나안에 들어와서 많은 그런 부족들의 침략을 받고 어려운데 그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게 뭘까요? 하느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하느님의 계약을 중심으로 해서 그들은 하느님께 성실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비록 한자리에 머물지 않고 이동으로 약속의 계약을 옮기고 또 옮기는 일이 있어도 또 자기들의 삶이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죽음의 위협이 있더라도 그들의 가장 깊은 것은 하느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하느님의 백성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잘 극복했는데 그들이 무너지기 시작한 게 언제 무너져요? 가나안에 들어와서 처음에는 하느님을 믿는다가 거기에 토속 신앙에 빠져들고 우상숭배에 빠져들고 그들이 주는 문화에 빠져들다 보니까 물질이 풍부하거든요. 사막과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하느님보다는 이방인의 신이 좋고 하느님보다는 그들이 누리는 재물이 좋아서 그래요. 재물이 좋지만 결국 가나안에 약속된 땅이 좋지만 그들이 나눠받은 축복의 땅이 결국 그들이 무너지게 된 재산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교회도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시고 천덕꾸리고 부끄럽고 가진 것이 없고 그래서 박해를 받고 또 로마까지 와서 그들은 제대로 된 신앙도 아니고 카타콤바라는 공동지하 공동묘지에서 그들은 미사를 보고 하느님 말씀을 나누고 내일이면 죽을지도 모르는 그러한 속에서도 하나가 될 수 있었어요. 안 갈라졌어요. 그러나 그들은 지상에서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황제가 되고 이제 교회가 지상으로 나오고 지상의 땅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또 권력과 같이 연합되고 세상에 주는 좋은 것이 있으니까 그들이 어떻게 됐어요? 순수한 그리스도 정신에서 세속화가 되었던 것이죠. 얼마나 땅 때문에 싸우고 얼마나 권력 때문에 싸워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정신이 서서히 희박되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멀어질 때 갈라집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갈라졌잖아요. 유대인들이 하나의 종교라고 자부했던, 선민이라 자랑했던 그들이 가나안에 와서 땅을 차지하고 얻은 게 뭐예요? 갈라졌잖아요. 남북으로 갈라졌잖아요. 남쪽 이스라엘과 북부 이스라엘이 유다가 갈라졌잖아요. 우리 교회가 지상에 나와서 하는 일은 뭐예요? 갈라지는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느님을 떠나고 하느님의 신앙에서 복음의 정신이 멀어지면 갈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이민사회에서 우리에게 위협은 뭘까요? 재물이에요. 재물이 좋지만, 자유가 좋지만 이것이 너무 그것으로 흐르다 보면 하느님은 그 다음이고 하느님은 우리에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세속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잘못하면 우리 교회도 하나의 세속적으로 생각해서 하다 보면 분열이 되고 갈라집니다. 미워하고 서로 서로 비방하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순교자의 후손으로서 할 수 있는 것은 뭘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느님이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대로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야 돼요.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의 모든 것이 되고 순교자들이 보여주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것 때문에 목숨을 잃으신 그것을 너희들이 목숨을 잃어버리면 나 때문에 다시 살아나리라는 그 진리를 우리가 삶으로 나눠야 합니다. 오늘 다시 뜻깊은 김안드레아 신부님, 정하상 바오로 그리고 동료 순교자들의 축일을 우리가 함께 지나면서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여기서 물론 우리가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세속화에 빠지지 않도록, 세상에 좋다고 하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그런 속에서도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하느님께서 받은 그런 신앙을 잘 지키도록 끝까지 시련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변하지 않고 지킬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특별히 우리 성인 성녀들께 기도하면서 이 미사를 봉헌해야 되겠습니다.